막 이제 일은 이제 짬뽕 됐습니다. 나락도 비야 되고 마늘도 심어야 되고 양파도 심어야 되고.
이때 골병 드는데.
예, 그러니까 골병 완전히 들죠. 집에서 여기 나옵니다.
비가 그치는 건 같은데 보니까 분위기가.
비 그쳐 10시부터 없는데. 아, 그래도 머리 아픕니다. 어떻게 해야 될지. 원래는 힘듭니다, 이리저리.
하늘이 이러면 장사 없더라고 진짜.
맞아요. 고령 쪽에도 보니까 내 거 지금 2일날 심고 그 사람 3일날 심었는데 발화가 내 거보다 영 논마늘 파종했는 건데 그 사람 한 50%밖에 안 올랐는데 그건 안 올랐는 게 썩었는 겁니다.
네. 아.
이제는요, 이제 날씨가 이래가지고 농산물 누가 이카더라 무시를 심었는데 무시가 홍시 됐다고.
무시가 홍시됐다고요?
무름병 때문에.
아.
무시가 홍시맹크 딱 바퀴가 있는데 홍시맹크로 무시가 그래 됐다 하면서.
아. 야, 재밌는 게 하나도 없네 진짜. 진짜 없다.
재미없지. 오늘 또 와가 고생했습니다. 하여튼간에. 봤죠, 현실을 원래.
형님이 고생하지 지금. 이게 보통 일이가.
그러니까 마늘 지금 난 그래도 지금 한 40% 심었지. 다른 데는 뭐.
못 심사에 와요. 밭 준비보다 사람 더 많아요 지금. 밭 하려다가 멈추고 멈추고.
아, 10월 2일 날 아쉬운 이야기 하면 많어.
뭐 지나간 거 뭐 어떡해.
방법 없죠. 하여튼 그래, 가보자. 가봐.